데블님 홍해 준비하고 있으세요? 아니요? <laughs> 내가 분명히 전에 말씀드렸을 텐데 저는 이 게임에다가 투자할 그런 생각 자체가 진짜 없다고 말을 했는데 현재 이 엘소드를 플레이하고 있으신 분들에 대해서는 그래도 어느 정도 템을 맞춰줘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죄송하지만 저는 던전을 정말 싫어하는 유저이기 때문에 <laughs> 제가 던전을 얼마나 싫어하는지 아세요? 자, 마스터 클래스 1단계예요. 얘 8렙이에요. 던전. 이번에 뭐 나왔죠? 신던? 몰라요. 프리니엄? 뭐 그런, 프리니엄이랑 리그모르 던전? 자, 에픽 퀘스트. 소멸바다 출현. 이거 첫 번째 거죠? 에픽 퀘스트? 한 번도 돌아본 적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 리그모르 던전을 한 번도 돌아본 적도 없어요. 그리고 이 리그모르 다음에 마스터 로드 던전이 있는데 몰라요. 거기 또 뭐 있다는데 몰라요. 뭐 있는지 몰라요. 그 다음에 뭐 새로 나온 뭐 던전이라는데 몰라요. 가본 적도 없어요. <laughs> 이게 데스블로우다. 야, 솔직히 대전보다 던전 방송을 보는 사람이 있냐? 솔직히 던전 방송보다 대전 방송을 보는 사람들 더 많을걸? 영상도 그럴 거야. 던전 방송보다 대전 방송을 더 좋아하실걸? 사람들? 데블님 단제모 강화하세요. 단제모 없는데요? 아, 있긴 하다.
해볼까요?
투력해한테 줬어요. 투력해한테 <laughs> 아니, 그니까, 야, 엘리아노드 이거 그러니까 공영창고가 안 됐을 때 투력을 올리기가 너무 빡세더라고. 아, 귀찮더라고. 뭐 영던 장비에 뭐 구강 만들어서 뭐 그렇게 하거나 뭐 그렇게 해야 투력이 35만 원 정도 나온다 했는데 너무 귀찮더라고. 근데 노바로 레이드 좀 돌면서 단제모를 먹었어요. 근데 그때는 레이브한테 진짜 주기 싫었어요. 그냥 단제모를. 아, 그냥 투력해 만들까? 아, 투력 이거 올리기 힘들잖아. 아, 그냥 단제물 까야지 해서 얘한테 줬어요. 그래서 데블린 레이드 많이 해요? 많이는 하진 않아요. 그냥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하는 정도인데, 아이고, 지난주 안 했네? <laughs> 아, 맞다. 지난주 안 했다. <laughs> 이번 주 안 했는데? 이 정도까지 먹었어요. 데블님 그럼 엘소데이 현질 안 하시게요? 아니, 그게 진짜 고민이에요. 원래 제가 할 생각 없거든요? 할 생각 없는데, 근데 제가 엘소드가 주 컨텐츠이다 보니까 이거를 조금이라도 좀 투자를 해야 그 시청자분들이 원하는 그런 컨텐츠 같은 거 나오지 않을까. 시대에 너무 떨어지면 안 되지. 레이드 방송 보는 사람 있니? 지금 여기서?
오케이, 그러면 오늘, 오케이, 레이드 방송이다. 전역하고 나서 레이드 방송, 던전 방송 한 번도 보여준 적 없는데. 아, 던전 방송 한 번 보여준 적 있지. 시공. 안녕하세요. 야, 왜 이렇게 렉 걸리냐? 그렇게 하루 맞추라고? 이렇게? 저는 딜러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헐, 데블님 던전 하시는 거 처음 봐요. 그러게요. 근데 이거 하고서 한동안 던전 안 할 거예요. 아, 남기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잘 가세요, 이거. <laughs>
몸풀기는 이쯤
됐어요. 지금 가면 되죠.
보내드리지.
오케이, 끝.
당신을 기다리네.
야미. 설마 가시 맞고서 죽는 사람 없겠지? 왠지 그게 나을 것 같은데? 어허, 처음부터 이런 소리 하면 안 되는데. 님들, 다른 방송에서 레이드 방송 볼 때 원래 이렇게 렉 걸려요? 프레임 끊겨요, 원래? 저만 이러는 거예요?
언제
필드, 내가 표식이니까 이쪽으로 도망갑시다. 아! 아, 올때 뭐냐. 와, 근데 이렇게 하니까 옛날 생각난다. 옛날에 얘 몇 줄씩 깎았어야 돼? 18줄인가? 몇 줄씩 깎고서 그 4개 착착착 갈치를 다다다닥 하고서. 야, 옛날 생각나네. 근데 지금은 여기서 빙결, 파구, 시작하자마자 빙결, 질증노. 이러면 끝. 와, 피가 많이 달아. 옛날에는 저 두 줄 깎기도 힘들었는데. 잠깐만요. 집중 좀 할게요. 저희가 죽기 싫거든요? 캔슬됐어. 자, 여기 있으면 안 죽습니다. 씨발, 왜 돌아가, 이게.
나라를 보내드리지요.
괜찮다? 끝났나?
죽어라! 나도 딜러다! 자, 제가 예상합니다. 여기서 이분들이 다 달려가서 얘한테 스킬 딱 넣으려고 하지만 그 전에 가시 맞고 죽을 것 같습니다. 어, 씨발! 아, 나 왼쪽에서 태어난 줄 알았는데. 아, 오른쪽에서 태어나네요. 아, 그쵸? 안 죽는다니까요. 아, 씨부레! 어, 내 바구! <laughs> 내 바구! <laughs> 아, 하면 안 돼, 하면 안 돼. 예? 쟤 왜 혼자서 왜 저래? 아, 진짜, 님들아. 저기요, 님들아. 왜 이렇게 다 떨어지세요? <laughs> 잠깐만, 님들아. <laughs> 정말 스킬 쓰는 게 별로 없지만은, 저도 나름 눈치가. 아, 잠깐만! 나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No change? 오케이. 아, 잠깐만! 으아! 제발. 야, 아까보다 좀 안전하다. 야, 아까보다 훨씬 안전하다, 이거. 응? 그치? 지금 안전하게 플레이하고 있네. 아, 진짜! 짜증나네? 진짜, 님들아, 진짜 불안하게 하지 마세요, 님들아. 오케이? 오케이? 뭐야, 이거? 아, 빙결 걸렸구나.
진정한 공포는 지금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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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얘 대전 고수다. 뭐야, 이게? 아, 뭐야! 무적이에요?
라고 생각.
아, 뭐야, 이게.
몸풀기 입중하도록 할까요?
아! 헐, 빠쫑인가? 파쫑이야? <laughs> 야, 뭐야 이거. 와, 뭐야 이거. 400만이네? 나는 옛날에는 저 정도까지 아니었는데. <laughs> 야, 제가 클리어했어요. 봤어요? 야, 개쩐다. 얘 딱 죽이니까 딱 클리어 되는 거 봐. 와, 역시 데스블로우 클래스. 뭐야, 270만, 뭐야, 딜러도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 <laughs> 잠깐만. 아, 잠깐만, 야, 나 부활석 하나 없는데? 잠깐만, 나 두 번 죽으면 나 끝나는데? 아, 잠깐만, 죽겠다. 야, 나 부활석 두 개밖에 없어. 어떡해? 야, 빙결이 안 되는데 저런 길이 나온다고? 야, 자, 제가 마무리할게요. 드렌테이스! 자. 아! 오, 죽을 뻔했어요. 야, 아까보다. <laughs> 아까보다. <laughs> 아니, 이 방송을 왜 100명이나 보고 있는 거지? <laughs> 아니, 어이가 없네. 레이드라서 그런가? 와, 끝났다! 수고하셨습니다.
이번 문제도 해결했네요. 이번에도 완벽했어요.
와, 뭐야, 씨. 이거 몇 억이야? 천억 딜 넣은 거야? 감사합니다, 님들아. <laughs> 아이, 예, 아이, 구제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